예, 오늘 말씀은 이제 우리가 어, 다윗과 골리앗, 그리고 이제 다윗과 요나단 이렇게 우리가 두 주간을 말씀을 나누고, 이제는 우리가 다윗의 일생을 따라가면서 함께 나누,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우리가 다윗의 일생을 따라가면서 우리가 꼭 주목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다윗과 늘 함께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우리가 이 사건들을 통해서 세 가지만 우리가 함께 말씀을 볼 텐데요. 우리가 다윗은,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많이 들어봤던 말씀입니다. 자, 이 말을 들었던 다윗이, 사울이 굉장히 불쾌해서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그 이후로 다윗이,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따라서 합니다. 주목받는 인생. 할렐루야. 자, 여러분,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 주목받는 인생입니까? 어떻게 존재감이 좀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이 세상에 나가면 누군가가 막 알아봐주는 그런 존재감. 이게 우리 이 사람들은요, 그걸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내가 과연 존재감이 있느냐 없느냐. 근데 때로는 어떤 사람들은요, 그 존재감을 인정해 줄 때 굉장히 좋아합니다. 사람의 특성이에요. 그 존재감, 내가 어떤 세상, 어떤 단체나 어느 곳에서 내가 존, 나의 존재감이 부각되는 것을 굉장히 사람들은 좋아합니다. 자, 오늘 이 다윗의 존재감이 이제 드러나게 되는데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사실은 다윗은 이것 때문에 사실 힘들어지는 거죠. 그의 인생이 그냥 목동이었을 때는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어요. 주목받지 않던 목동이었을 때는 살기 참 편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한순간에 이제 사울 왕이 주목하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도 주목하고, 또 누가 주목하느냐, 오늘 보니까 여자들까지도 주목하네. 이 스무 살, 아직 어리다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때 당시에 이, 이 히브리 사람들은요, 보통 빠르면 열셋, 열넷. 이제 우리가 나중에 이제 열왕기 하나, 음, 역대기에 가보면 왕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왕들이 보통 열세 살에서 열다섯 살 막 요때 결혼합니다. 그러니까 스무 살이면 이제 결혼 정년기 이미 벌써 지났어요. 그러니까 여인들이 좋아할 수밖에. 스타잖아요. 히어로, 영웅. 나라를 구한 영웅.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주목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이, 사울은 사실 이것 때문에 그의 인생이 힘들어지는 거예요. 똑같은 사건, 한 사건 때문에 둘 다 똑같이 힘들어지지만, 한 사람은 그 힘든 것 때문에 멸망의 길로 가고요, 한 사람은 그 힘든 것 때문에 왕의 길로 가는 겁니다.
달라요. 같이 힘들지만. 그러나 여러분, 어느 길이 더 편하겠습니까? 어느 길이 더 기쁘겠어요? 멸망의 길로 가는 사울왕이 더 괴롭겠습니까? 힘들지만, 고통이지만 그래도 왕의 길로 가는 다윗이 더 힘들겠습니까? 다윗은 그 마음속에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 된다라고 하는 그것 때문에 그 모든 고난과 역경을 다 이겨내는 거예요. 사울은 그 말 자체, 이름 자체로 지옥 같은 삶을 사는 거죠. 자, 여러분, 주목받는 사람이 되었을 때 주목하는 이 사울 왕보다 더 무서운 사람이 있어요. 자, 다윗에게 있어서 이 주목하는 사울보다도 더 위험한, 더 무서운 사람이 있는데 그게 바로 누구냐? 자, 여러분, 주목받는 인생은 두 가지 위험이 있습니다. 첫째는 외부로부터 시기하는 사람들의 위험. 지금 다윗이 가는 고통이죠. 또 하나는 내부에서 교만의 위험입니다. 사실은 사울이 이것 때문에 망한 거 아닙니까? 교만 때문에. 자기가 제사, 물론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전쟁에서 이겼다라고 해서 자기가 길 가다가 자, 갈멜에다가 자기의 기념비를 세우고, 자기의 기념비를 세웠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교만한 거죠. 내가 한 거야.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우리가 전쟁에 이겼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내가 한 거야 라고 해요. 자, 여러분, 물론 다윗이 십 년 동안 도망자 생활을 할 때 사울 왕의 위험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이십일 장에 보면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서 가드로 도망을 갑니다. 그랬더니 그 가드 사람들 가운데 다윗을 알아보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어? 저 사람, 저 사람 그 사람 아니야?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요 하던 그 다윗이 아니냐? 그래서 그 보고가 가드왕에게까지 올라갔어요. 이제 다윗이 큰일 나죠. 위기, 만약에 다윗이 들통나면, 신분 들통나면 죽게 생겼으니까 이십일 장 십삼 절에 보면요, 다윗이 임기응변으로 그래도 위기를 모면한다고 한 게 어떻게 했느냐? 이십일 장 십삼 절에 보니까 미친 채 하고 대문짝에 끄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자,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다윗이 미친 척하고, 지금 미친 사람 흉내 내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대문에다 막 끄적끄적거리면서 침을 제일 흘리고, 야, 저게 어떻게 다윗이냐? 어디 미친 사람을 데려와가지고 나를 기만하느냐?
자, 여러분, 이게 사실 통할 수 있었던 거는요, 요즘같이 뭐 매체가 우리 얼굴들이 잘 알려져서 지금 뭐 대통령 얼굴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옛날에는요, 임금이 얼마든지 옷을 입고 선비 옷을 갈아입고 나가면 알아보는 사람이 없어요. 대감들이나 뭐 이렇게 좀 높은 직책에 있는 사람들이 임금 얼굴을 알아보지, 세상 사람들은 저게 임금인지 선비인지 누구인지 몰라. 그죠? 그러니까 임금이 안 놓고 도로 다닐 수 있었던 건데 지금은 안 돼요. 얼굴 알려진 사람은 다닐 수가 없습니다. 대통령도 마음대로 다닐 수 없고 연예인도 마음대로 다닐 수가 없어요. 왜? 얼굴이 다 알려져 있기 때문에. 다윗이 만약에 그렇게 얼굴이 알려져 있는 존재였다라고 하면 어쩌면 거기서 죽었을지도 몰라요. 자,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주목받는 인생이 돼, 돼서 그 주목받는 것 때문에 그 어떤 목표에 도달하려면 이것을 다 견디어 이겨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 오늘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다윗이 주목받는 인생이 됐어요. 그 하나님께서 이제 그와 함께 하십니다. 십이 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자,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누구를 떠났어요? 사울을 떠났어. 자, 사울을 떠나서 지금 누구와 함께 있다고? 다윗과 함께 있다고요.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은요, 사울이 그걸 알고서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사울이 그럼 나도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어떤 뉘우침이 있어야 되잖아요. 깨달음이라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냥 알면서도 다윗을 아마 생각이 그랬겠지. 다윗을 없애버리면 하나님께서 다시 나를 세우시려나? 다시 나를 사랑하시려나? 그런 마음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중요한 거는요, 하나님께서 사울을 떠났지만 하나님께서 사울을 떠난 것이 아니고 사울이 하나님을 버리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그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있어요? 주목받는 다윗과 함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계속 왕의 길로 갑니다. 왕이 되는 길로 가고요. 사울은 계속 멸망의 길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이 다윗을 두려워해서 다윗을 자기 곁에 두지 않고요, 쫓아냅니다. 쫓아내서 천부장으로 삼았어요. 천명의 군사를 거느린 천부장으로 삼았는데, 자, 여러분, 뛰어난 사람은요, 뛰어난 사람은 어디다 갖다 놔도 표가 납니다. 좀 멀리 떨어뜨려서 궁 밖으로 내쫓아서 천부장으로 만들어 놨더니 이제는 뭐예요? 그곳에서 백성들의 지지를 얻는 거예요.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그 모든 일이 뭐예요? 천부장이죠. 천부장의 일을 함에 있어서 천부장이 천명의 군사를 거느린 군대 장관이 됐잖아요. 그것도 지혜롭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니까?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아멘. 여러분, 다윗이 이렇게 뛰어나게 지혜롭게 할 수 있었던 것도 누구의, 누가 함께 있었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함께 계셨기 때문에. 십오 절 보니까 사울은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으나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하여, 출입하기 때문이었더라. 사울 왕은 지금 어디 있어요? 왕궁에 있고 다윗은 지금 백성들 가운데 있는 거예요. 쫓아냈어. 위협적이니까 궁 밖으로 쫓아냈는데 이제는 궁 바깥에서 백성들에게 오히려 인정을 받아버리는 그런, 사울이 볼 때는 어떻게 보면 역효과가 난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어느 곳에 있든지 다윗이 뛰어나게 하니까, 크게 지혜롭게 하니까 사울은 두려워하지만 백성들은 다윗을 뭐 했다? 사랑했다. 할렐루야. 자, 여러분, 이, 어떻게 보면 이 사울의 두려움은요, 쓸데없는 두려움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이제 아직 스무 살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사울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지만 그렇다고 바로 사울을 끌어내리지 않았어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아직 다윗이 왕이 될 준비가 안 됐어요. 그 왕이 되기까지, 그때까지는 사울이 이스라엘 나라를 맡아, 맡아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가는 곳곳마다 전쟁에서 다 이겼어요. 나중에 다윗이 전쟁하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다 승리하게 해주셨지만 사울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히브리 사고는요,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삼십 세는 되어야 된다. 그래서 삼십 세가 되어야 하나님의 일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윗도 삼십 세에 왕이 되었고 세례 요한도 삼십 세에, 예수님도 삼십 세에 공생애를 시작하셨어요. 그, 그 이전에 하면 안 되냐? 되죠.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고 가운데 삼십 세도 안 된 새파랗게, 만약에 이십 세 때 예수님께서 나가서 막 떠들면, 막 가서 복음 전하고 병자 고치고 그러면 사람들이 잘 수긍을 안 합니다. 왜? 아직 하나님, 하나님의, 하나님께서는 삼십 세 이전에는 사람을 쓰지 않아. 그러니까 넌 하나님이 쓰는 사람이 아니야. 삼십 세가 되어야 하나님이 쓰는 사람이야. 이렇게 믿거든요. 자, 그러니까 따라서 합니다. 쓸데없는 두려움은 갖지 말자.
쓸데없는 두려움은 갖지 말자.
아멘. 어떤 분이 그 말씀하시는 참 공감이 가요. 걱정은 갑을 하지 말자. 그게 그 사람이, 제가 연예인 중에 누가 얘기를 하는 걸 들었는데요. 걱정은 갑을 하지 말자. 아직 오지도 않은 일 때문에 걱정하고 두려워하지 말자는 거예요.
참 인생의 좌우명이 너무너무 밝은 것 같아요. 우리도 그렇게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대개 여러분 우리가 걱정하는 거는요, 지나간 과거, 이미 지나간 과거예요. 다시 돌이킬 수 없어요. 대부분 우리가 걱정하는 건 지나간 과거와 아직 오지 않은 미래 때문에 걱정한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에 충실하고 오늘 하루를 감사와 기쁨으로 넘치는 삶을 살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 세 번째, 자, 이제 다윗이 장가를 갑니다. 사무엘상 십칠 절에 십칠 장에 보면 사울 왕이 저 골리앗을 쓰러뜨리면 누굴 준다 그랬어요? 딸을 준다 그랬죠. 약속을 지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메랍, 큰딸 메랍을 주겠다 해놓고는 주지 않았어요. 주지 않고 누구에게 줘버렸느냐? 그 아드리엘, 아드리엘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줘버렸어요. 아, 그러니까 다윗도 좀 황당하죠. 자, 그때 사울에게 어떤 소문이 들려왔냐면 둘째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얘기를 들은 거예요. 그때 이 사울왕이, 아, 그래, 이거를 빌미로 해서 내가 다윗을 죽여야 되겠다라고 해서 신하들에게 다윗에게 미갈과 결혼하고 싶으냐? 내가 사울 왕의, 사울 왕의 사위가 되고 싶으냐? 한번 물어봐라. 이렇게 물어보니까요, 아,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나는 가난한 거야, 천한 사람인데 내가 어떻게 사울의 왕의 사위가 될 수 있습니까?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랬더니 내가 왕의 사위가 될 수 있는 비결이 있다. 그 비결이 뭡니까? 자, 왕의 사위가 되는 비결이 있는데 왕께서 블레셋에게 가서 블레셋 남자의 표피 백 개를 원하신다. 표피 백 개를 가져오면 왕의 사위가 될 수 있다. 자, 여러분, 남자의 생식기를 백 개씩이나 잘라오라는 얘기인데요. 이게 참 끔찍한 얘기예요. 있을 수도 없는 얘기죠. 이십오 절에 보면 이는 사울의 생각에 다윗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죽게 하리라. 자, 지금 여러분, 사울 왕이 원하는 것은 블레셋 사람들의 표피 백 개를, 백 개를 원하는 게 아닙니다. 그거 뭐예요? 어디다 써요? 그거? 지금 원하는 게 뭐예요? 그렇게 악랄한 짓을 하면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가만두겠냐 이거예요. 다윗에게 원수 같은 다윗 끝까지 쫓아서 다윗을 죽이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 계획을 짠 거예요. 아, 근데 이 다윗이 가더니요, 백 개가 아니라 이백 개를 가져왔네요. 그 어떡합니까? 할 수 없이 사울 왕이 미갈을 다윗에게 줍니다. 자, 이십팔 절 보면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고 사울의 왕, 사울의 딸 미갈도 그를 사랑함으로 사울이 다윗을 더욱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자, 여러분, 지금 이제 다윗이 뭐가 됐어요? 사울 왕의 사위가 되었습니다. 왕의 사위가 되었어요. 자, 아까 제가 얘기했죠. 쓸데없는 두려움을 한다고. 쓸데없는 두려움을 갖고 있다고. 여러분, 그 어느 시대에든지 물론 그럴 수는 있겠지만 사위가 장인을 죽인다? 이거는 있을 수도 없는 얘기죠. 이제 그럼 이제 한시름 놔도 될 거 아닙니까? 아, 이제 사위가 되는데 어떻게 날 죽이겠느냐? 근데 아니에요. 다윗은, 사울은요, 더욱 더욱 두려워했다. 평생에 다윗의 원수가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장인과 사위 사이의 원수가 되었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것을 두려워하는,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해서, 이미 지나간 과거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그러한 존재가 되어버렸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다윗의 고난도 어떻게 보면 스스로 자처한 것입니다. 그렇죠? 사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사울의 고난도 스스로 자처한 것이에요. 누가 시킨 거 아니죠? 너 가서 골리앗을 쓰러뜨려라. 다윗에게 누가 가서 시킨 거 아닙니다. 또 마찬가지입니다. 너 사울을, 다윗을 미워하라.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라. 네가 제사 지내라. 너가 이 땅에서 최고다. 가서 기념비를 세워라. 그 누가 시키지 않았습니다. 다 스스로가 자처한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책임지는 겁니다. 그 결과에 대해서도 책임을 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제 오후 예배 때도 제가 그 말씀 중에 그런 내용이 있는데요. 자, 여러분, 우리가 시작을 하잖아요. 그리고 결과가 있어요. 그리고 그 과정이 있습니다. 그 과정이 바로 뭐냐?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 과정이. 오늘 다윗의 고난도 시작이 있었어요. 골리앗 그 안 죽였으면 다윗이 어쩌면 그냥 평생 목동으로서 평범하지만 목동으로서 그냥 평범하게 살아갈 수도 있었습니다. 사울도 마찬가지겠죠. 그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청종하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잘 돌렸더라면 그 역시도 왕이 되었지만 왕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의 자손들까지도 다 왕이 되어서 왕족을 이루는 훌륭한 가문을 이루지 않았을까요? 이 모든 것들은 본인들 스스로 다 자처한 것인데 결과는 완전히 다른 길로 가는 겁니다. 다윗은 승리의 길로, 왕의 길로 갑니다.
사울은요, 멸망의 길로, 불순종의 길로, 멸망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도 우리가 천국 가는 길과 천로 역정이잖아요. 천국으로 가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 가는 길과 지옥으로 가는 길, 두 갈래 길이 있어요. 누가 떠미는 거 아닙니다. 우리 스스로가 선택하는 것인 줄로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가는 길에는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만나는 그 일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만나는 그 일로 하나님을 떠나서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 줄로 믿습니다. 어느 때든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다윗이 성경에 나와, 오늘 앞부분에서 나와 있지 않지만은요, 사실 다윗은 앞으로 가는 그 가는 길길마다 하나님께 질문을 합니다. 왜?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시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건너갈 때 풍랑을 만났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주무시고 계셨어요. 제자들이 자기들이 하려고 하다가 안 되니까 예수님께, 예수님을 깨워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 예수님, 우리가 죽게 되었으니까 좀 우리를 좀 돌아봐 주십시오. 예수님께서 풍랑을 잠잠케 하고서 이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면서 예수님 제자들 책망하셨습니다. 왜 책망했을까요? 예수님이 지금, 지금 예수님이 너희들과 함께 있지 않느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지 않느냐? 왜 나에게 처음부터 시작부터 끝, 왜 나를 깨우지 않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그 순간부터 주님은 우리와 함께 계세요. 오늘 주님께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어디서 말씀하시느냐? 저 먼 곳에 하늘나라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 안에 계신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게 구해봐라, 내게 찾아봐라, 내게 두드려봐라. 내가 너에게 구하는 것을 줄 것이고 찾는 것을 찾게 해주실 것이고 내가 두드리면 열리게 해줄 것이다. 할렐루야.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임마누엘 하나님, 임마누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에베네셀 하나님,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지난 여기까지 도우셨다. 할렐루야. 그 에베네셀이잖아요. 에베네셀의 하나님. 앞으로 우리의 가는 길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도 역시 에베네셀의 하나님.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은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과 늘 동행한 겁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다윗과 같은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윗이 여러분 골리앗을 잡고 난 그 이후로부터 탄탄대로를 걸은 것이 아닙니다. 십 년 동안 어떻게 보면 저 야당이죠, 야당. 바깥에서 저 뜰에 광야에서 매일 쫓겨다니는 도망자 신세, 십 년 동안 도망자 신세의 삶을 살았습니다. 고난의 삶이었습니다. 그것을 다 견디고 이겨냈을 때 그에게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하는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도 끝까지 견디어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